근면성을 가진 사람이 갖는 감정은 뭘까요? 유능감이에요. 아, 나 그래도 괜찮아. 학교에 육 년 개근했어. 그래갖고 사실은 초등학교 우리 육 년 개근하면 개, 뭐예요? 우등상보다 더 좋은 거 줬잖아요. 그죠? 옥편. 예. 옥편 저는 여태도 가지고 있어요. 너무 중요해요. 유능감이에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중이병이 올라옵니다. 그죠? 초등학교를 <laughs> 졸업하면 중학교를 가는데 그때 중요한 게 자아 정체성이에요. 저는요, 중이는 정말 너무 중요합니다. 중학교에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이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학, 우리 교회 학교에서도 중학생들 너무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초등학교에서도 잘해야 되지만 중학교 들어갔을 때 어떤 비전을 이 아이에게 줄 것인가? 그런데 자아 정체성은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자기 역할의 혼돈이에요. 반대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이때 줘야 되는 건 역할의 정확함을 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보셨을 수도 있어요. 중학교 이 학년은 어려워. 이것들은 미친 시기를 지나가나 봐. 아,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미친 시기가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 역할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하는 거는 충실감이에요. 자, 충실. 충실을 배우는 거예요. 역할에 충실한 거. 사실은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건너, 건너가는 동안 우리 참으로 중요해요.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그 다음에 고등학교, 그때 좋은 선생님 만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좋은 친구 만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좋은 친구 얘기하면서 저희 어머니가 항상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그 집에 아버지는 뭐 하시니? 아, 친하다는데 아버지는 왜 나와? 이게 참으로 우리 부모가 가진 문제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요, 그 부모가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어요. 그 역할을 잘하는 성실한 아빠였다면 그 아이는 그대로 배워서 충실한 인간이 됩니다. 이게 참으로 중요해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어, 청소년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은 아, 얘가 어떤 역할을 하게끔 비전을 줘야 되나, 그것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너무 중요한 단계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내가 역할이 뭐야, 이것을 알게 되면 그 다음에 뭘 할까요? 다른 사람하고 친밀해집니다. 내 역할 내가 잘해야지. 교회 가서도 어, 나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거야. 이것을 알게 되면 친밀해지죠. 그런데 만약에 그것을 못하면 교회에서 너무나 놀랍게도 교회 속의 왕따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학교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왕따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외감을 느끼고 폐쇄적인 사람이 되죠. 그러면 그때 무엇을 잃어버릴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교회가 해야 될 일, 사랑. 요 시기는 결혼 전 시기예요. 그래서 사실은요, 교회에서 할 일이 친밀감을 느끼게 해서 사랑하며 사랑 안에서 다른 사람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사실은 청년기의 사랑에 대한 교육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청년기는 어떤 때예요? 사실은요, 그 사랑의 성공자가 되면 일도 성공하고요, 인생도 성공을 하게 돼요. 그런데 사랑의 성공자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일도 실패하고요, 인생도 실패하게 됩니다. 요 때가 어느 때예요? 인생에 있어서 허리와 같은 때입니다. 허리가 튼실해야 인생을 제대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돌이켜보세요. 나의 음, 이 청년기 때는 어땠을까? 나의 청년기는 어땠을까? 그런데 여기서 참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나, 나의 것이 된다면 어떤 인간이 될까요? 친밀감 있는 사람이 되겠죠. 자, 사실은요, 이 친밀감 가지고도 일 년 할 수 있어요. 강의. 왜냐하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좋은 사람과 결혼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좋은 사람과 결혼해서 우리는 하나의 좋은 가정을 만들었고요. 거기서 아이도 태어났어요. 이게 뭐예요? 생산성이 생기는 거예요. 창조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요, 사실은요, 침체기를 겪습니다. 요게 중년의 나이예요. 사실은 어, 중년, 뭐 청장년 이랬을 때 여기에서 참으로 많은 침체기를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뭐가 오냐면 그 뭐죠? 갱년기. 갱년기가 오면 또 침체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때 제대로 건너가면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고요. 그때 또한 방향을 바꿔서 저처럼 상담사가 되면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지지하고 공감해주는 어, 그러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전환기가 되는 때가 요때입니다. 여러분은 제가 보니까 요때에 계신 거예요. 얼마나 축복받으신 거예요. 인생을 여태까지 살았는데 이제 다른 인생을 나는 살 거야. 확신을 가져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일이 뭐예요?
아멘.
많은 영혼을 살리는 일. 그죠? 기독교 상담은 사실은 딴 거 없어요. 그 사람을 지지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줘서 하나님 앞에 공감받는 인생으로 우리가 인도해주는 게 상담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너무 멋진 변화를 기대합니다. 위로자로서.
아멘.
예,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그러면 그걸 지나면 뭐가 된다고 하냐면 자아가 통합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멋진 신중년, 그죠? 신노년기를 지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면 뭐가 돼요? 아, 나 언제 죽어? 절망감. 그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뭐예요? 지혜입니다. 우리는 지혜 있는 노인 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요새는 노인이 어디에 기준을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면 나는 청년이고요. 나는 그냥 절망했어요. 그러고선 앉아있으면 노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디를 선택하실 거예요? 네. 여기서 여기를 건너갈 때 통합된 인간으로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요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뭐냐면 인간은요, 엄청나게 좋은 머리들을 갖고 살아요. 그런데 저처럼 잘난 척하면서 내 아이큐 백사십팔이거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laughs> 많지가 않아요. 그런 얘기하면 아, 저 여자 왜 이렇게 재수없어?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요. 근데 사실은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아이큐 십분의 일도 안 쓰고 끝나는 거 아세요? 성공한 사람도. 그래서 사실은요, 아주 중요합니다. 머리 좋은 것. 근데 그것이 영적 지혜로 넘쳐나는 머리가 좋으면 어떨까요? 아이큐 백사십팔 문제도 안 돼요. 천사백팔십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음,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긍정적으로 이 단계가 지나갔다면 굉장히 아름다운 노년기를 만났을 거고 하나님 나라 가는 길도 준비하고 가는 인생이 될 거예요. 그런데 절망감에 쌓여 있으면 엄청나게 다른 얼굴을 갖고 인생을 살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 정말 잘하신 거예요. 이러한 자리에 여러분이 계시다는 거. 그죠? 그리고 오늘의 이 시간이 인생을 바꾸는 시, 시간이라는 거 너무 중요하거든요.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오늘을 육십 초로, 일 초를, 일 분을 육십 초로 살아라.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예, 그리고 자, 그러면 이제 머리 얘기했잖아요. 자, 머리는 어떤 사람이 좋은 거라고요? 아이큐 지수가 높아서 아, 이 사람 머리 좋은 거야. 그건 구식이에요. 이제 하워드 가, 내가 어느 때는 입이 좀 하워드 가드너라는 사회심리학자가 여덟 가지의 다중 지능을 얘기했습니다.
가드, 가드나.
자, 여덟 가지. 인간은 그렇게 단순하게 머리로만 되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과거의 경험 속에 축적된 것은 너무 중요한 것들이 축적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다중지능이 더 중요하더라. 근데 그 다중지능은 어떤 것일까? 자, 맞죠? 여덟 개. 자, 그러면 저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인상은 각인된 이미지라고 그랬잖아요. 그 이미지는 누구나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 안에 이미지로 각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공부를 한다는 건 좋은 것을 내 마음에 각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지능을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영적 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워드 가드너는 이걸 얘기 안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태서 영적 지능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자, 인간이 태어났을 때 자연을 느끼는 지능이 있어요. 그죠? 이런 지능이 높은 사람이 있어요. 그죠? 자연적 지능이 높은 사람. 그 다음에 환경에 대해서 아주 변화를 일으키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런 자연적 지능이 높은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공간적 지능이 높은 사람이 있어요. 공간에 대해서 굉장히 이런 사람들은 건축가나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우리하고 다른 공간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무슨 기능이 있을까요? 신체적인 그런 지능이 좋은 사람이 있어요. 운동선수. 저는요 어저께 질 거야. 아니야, 내가 보면 어, 질 것 같아. 그래갖고 <laughs> 잤어요. 자다가 그래도 궁금해갖고 보니까 이기고 있는 거예요.
예.
제가 아, 내가 자기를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하여튼 이렇게 그 사람들은 신체적 지능이 엄청 높은 사람이에요.
음.
그죠? 그 다음에 음악. 조수미 같은 사람은 음악적인 그 지능이 굉장히 좋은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음악적인, 그 다음에 논리적인. 자, 여러분은 논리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런 논리성, 수학을 잘하는 사람들이 대체로 논리적인 구조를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면 자 보세요. 어, 자연, 공간, 신체, 음악, 논리적. 그럼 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언어, 언어적.
네? 아, 오케이. 네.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우와, 천재입니다. 자, 언어적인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어요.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말하고 글 쓰고 하는 거, 이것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대인관계 지능도 필요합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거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인관계 지능이 높은 사람이 있어요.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나 놀라워요. 저는 이 대인관계 지능이 좋은 사람들을 보면요, 정말 호감이 가요. 잘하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대인관계 기능 말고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자기 이해 기능이 뛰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자아성찰이라고도 합니다. 자, 여러분은 자아성찰이 뭐예요? 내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내가 잘한 건 잘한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 회개도 잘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여덟 가지가 한꺼번에 다 돌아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기가 여기에서 보면 잘하는 게 있어요. 그죠? 여러분은 어떤 거 잘하세요? 저는 음악 잘하는 사람 너무 부러웠어요. 사실은요, 요즘에 제가 성악을 배우려고 도전하고 있어요. 왠지 아세요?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갔는데 제가 동글동글 예쁘게 생겼어요. 중학교 때. 그리고 이렇게 옷을 또 눈에 띄는 옷을 입고 학교를 간 거예요. 그때는 아직까지 교복을 못 입을 때예요. 바로 갔는데 뒤에 앉은 애가 너무 말을 잘하는 거예요. 그런 애가 언어 천재예요. 저는요, 거의 몸이 이렇게 돌아가서 걔만 얼굴 쳐다보고 있었어요. 너무 놀라워갖고. 음악 시간인데 서울대 나오신 아주 유능한 어, 선생님인데 사실은 상담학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분이었나 봐요. 너 일어나. 그래서 일어났어요. 너무 창피했어요. 어머, 나를 이렇게 대하는 선생님은 처음 봤네. 그래도 나는 어디 가나 그렇게 대접 안 받았는데 그때서부터 음악 시간이 너무너무 싫어졌어요. 너무나 놀랍게도요. 저는 감정형이라 딱 귀를 닫아요. 그리고 음악에 대해서 전혀 신경 안 썼습니다. 그런데 더 비참한 거는 사람들 앞에 나와서 실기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럼 목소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웃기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야 될 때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야 될 때 내려가지 못하는 음치가 돼버린 거예요. 저는요, 그래서 제가 음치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의 딸이 양지라고 되게 유명한 성악가예요. 걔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지도 받기로 했습니다. 기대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음치가 풀리는 날 여러분 앞에서 다 찬양을 한 곡 하겠습니다.
아멘.
와.